네, 사주 해설합니다. 이 사주는 임신년에 태어나서 병오월, 정묘일, 갑진시, 병화일주가 5월에 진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인데 금년에 이제 38살이에요. 목이 두 개, 28살, 목이 두 개, 화가 세 개, 토가 하나, 금이 하나, 수가 하나. 일단 오행은 골고루 있었는데 목화가 대단히 강합니다. 목화이 대단히 강해서 배우자가 약한데 이 사람이 그 16살 때부터 그 여자가 일찍 들어왔어요. 여자가 일찍 들어와 가지고 지금 현재 살아가는 운이 기유대운이니까 굉장히 부인하고 나빠요. 그래서 결혼도 일찍 했는데 이 사주도 이제 이혼 내지 사별을 하는 사주인데 17년도 정유년에 부인을 하늘나라로 보냈답니다. 그 이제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끔찍한 일을 초반에 겪었는데, 원래 이제 이혼하는 사주지만은 그 사별을 한 거예요. 근데 이 사별하기가 쉬운 사주, 이 사람이 불이 많아서 불천지인데, 그래서 그 여자가 본인이 이제 불이고 철이 불인데 여기서 철이 부인이에요. 불 속에 이제 그 철이 녹아버리는 거죠. 모유충월하니까 대운에서 부인이 깨졌다. 그 17년도 정유니까 부인이 깨졌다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불행하게 된 사주다. 이제 그렇게 이제 봐집니다. 그래서 안타깝지만은 이런 것 보면은 정말로 참 무서운 거예요. 운이라는 게 무섭고, 대단히 불행하게 된 사주인데 너무나 일찍 상처를 한 거예요. 부인이 일찍 들어오는 사주고 일찍 많이 사귀었는데 지금 대운에서 모유 충월하니까 여자가 깨졌다. 17년도에 정유년에 모유 충월하니까 또 여자가 깨졌다. 그럴 때 이제 부인이 교통사고로 하늘로 갔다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사주죠. 어차피 돌이켜보면은 이 사주는 이혼 내지 사별하기 쉬운 사주다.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은 천옥살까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. 감옥 가는 것을. 또 해살, 해로운 살이 있어서 부부간에는 서로 좀 미워한다. 등등 여러 가지를 겹쳐서 오행은 골고루 있으나 목하고 화가 너무나 지나치게 많다. 목하고 화가. 그래서 부인이 하늘나라로 갔다 그러는데, 아유 참 안타깝죠. 이런 사주 보니까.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운은 그 운으로 보면은 인생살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. 대체로 운이 이제 좋게 갈 뻔했는데 부인을 너무 일찍 간 거예요. 여기 앞으로 이 사람이 36살 때부터 한 40년 빛나게 갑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재혼을 하면은 그 부인하고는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사주가 안 좋긴 한데 불임안에서 철이 녹았다. 부인이 하늘나라로 갔다. 안타까운 그런 사주에서 이제 재혼해서 다시 또 잘 살면 되겠죠. 예, 여기서 마칩니다.